오늘의 여러분 만나시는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입니다. 이 말씀은 아삽이라는 분이 다윗과 곁에서 교회를 섬겼던 참 탁월한 영적인 지도자였어요. 근데 이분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자꾸 실패하고 시험이 들고 흔들리는 걸 보면서 과거의 은혜를 다시 회상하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 우리는 다 약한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 하나도 감당 못해서 늘 넘어지고 흔들리고 사람의 말 한마디에 시험이 들어서 수년 동안 세웠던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언젠가는 정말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고 고백했다가도 그 은혜 멀어지고 나도 모르게 또 인간적 감정 때문에 우리가 뒤로 앉을 수도 있습니다. 참 약한 사람들입니다. 어쩌면 내가 어떻게 이렇게 그 부모 노릇도 못하고 또 성도의 구실도 못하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런 생활을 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할 만큼 우리는 유약한 사람들이죠. 그 아삽 시대에도 물론 그랬습니다. 삶이 급급했고요. 너무 힘들다 보니까 모든 것이 어려우니까 옆에 사람 하는 게 쉬워서 그를 따라가 보니 우상 숭배가 되고, 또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나 급급하다 보니까 거기에 몰입하다 보니 하나님 잊어버리고, 이게 반복적인 인류의 역사입니다. 근데 그때 아삽이 그런 유약한 사람들을 보면서 힘을 내기 위해서 과거를 회상시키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늘 십삼 절을 보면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다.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속에 가장 극적인 기적입니다. 이 기적은 하나님이 어떻게 바다를 가를 수가 있을까? 물리적인 힘이 아닌 그 바람을 밤새 불게 하더니 바다가 쫙 양쪽으로 이렇게 서더니 그 가운데 길이 열려서 이백만의 그 백성들이 그냥 그 길을 대로를 걷듯이 싹 걸어나가게 합니다. 근데 뒤에는 이 바로의 군대들이 쳐들어와서 그들을 덮치려고 오는데 희한하게도 그 중간 사이에 하나님이 회오리 바람을 내쳐서 절대 접근하지 못하도록 거리를 내시더니 다 건넌 다음에는 그 바다의 물을 다시 덮어서 그들을 다 수장시켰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놀랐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느냐? 어떻게 바람이 바다를 가르냐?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지나오는데 다시 바다를 하나로 만드시냐? 너무 놀라서 그들은 언덕에 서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은혜가 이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 기적이. 광야가 얼마나 밤에는 춥고 낮에는 얼마나 뜨거운지 모릅니다. 제가 종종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그 시나이 반도에 가서 산에 가서 실제로 물 없이 서 있는데 삼십 분 후에 호흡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콧구멍부터 이 목구멍 기도가 다 말라버리니까 이렇게 되어버립니다. 딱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물 한 모금을 마시니까 이 물이 목을 적시니까 숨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증은 목마른 갈증이 아니라 숨이 안 나오는 갈증이에요. 그 광야의 갈증이에요. 근데 그곳에 사십 년 동안 살 수 있도록 만나러 주시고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햇볕을 가려서 그들을 서늘케 해주시고, 밤에는 그 따뜻한 불빛으로 그들을 따뜻하게 또 보호하셔서 가는 길을 인도하셨단 말이죠. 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더 큰 기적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놀라운 기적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야 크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어떻게 천국 갑니까? 무슨 조건으로 천국 가십니까? 천국 갈 자격은 있으십니까? 그럴 만한 착함은 있으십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는 천국 갈 길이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들으면 딱 지옥불로 들어가기 딱 맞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중에 잉태하기도 전에 저 멀리 땅을 조성하기도 전에 영원 전에 너는 내 것이라고 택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살아나서 태어나서 어떻게 하다가 걸려든 게 아니라 태어나기도 전부터 결정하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래가 주님이 우리의 삶의 길에 우리가 믿음 들고 주님 섬겨 뛰어온 것도 아니고 천국 가겠다고 착한 행실하고 달려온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어느 어간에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셔서 이렇게 교회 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어떻게 우리가 부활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겠어요? 근데 돌아보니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교회에 다니는 것이 기적이에요. 홍해바다를 건넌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은 내가 예수 믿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구원받은 거고, 내가 오늘 세상을 다 놓고 오늘 눈을 감아도 천국이 열리고, 내가 세상에 어떤 잘못에도 주님이 다 허물과 죄를 덮으시고 너는 죄 없다라고 칭하해 주시고 우리를 하늘 아버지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 제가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 은혜보다 큰 기적은 없구나. 생각할수록 놀라운 기적이 내가 구원받은 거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 구원받은 은혜를 정확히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절대 세상에 시험 들 수 없고 절대 세상에 넘어질 수 없어요. 이 은혜가 희미해지면 넘어져요. 그래서 아삽은 이스라엘 백성의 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 그 은혜를 붙들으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기가 막힌 은혜 주신 거라고. 여러분 모두가 이 연말에 그 은혜 붙들고 새 힘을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얼마나 놀라운지 아십니까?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시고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다.
제가 엔게디 골짜기를 가봤습니다. 그게 이제 여리고 성에 위에 있는 산입니다. 매우 메마른 험준한 산인데 연중 비가 안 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 년, 이 년, 삼 년 비가 안 오면 땅에서 물이 나올까요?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요, 엔게디 골짜기 놀라운 일이 있어요. 그 험준한 메마른 산 중턱에서 바위 틈에서 물이 나와요. 이게 극적인 기적이에요. 그 물이 흘러서 저 여리고로 흘러가요. 그래서 여리고는 부유했던 거예요. 다윗이 도망칠 때 갈 곳이 없는데 물이 없으면 하루도 못 견디는데 그곳에 숨어서 살아났어요. 사울 임금이 굴속에 들어가서 볼일 보다 죽임을 당했던 위험이 있던 것도 그곳이에요. 엔게디 하면은 생명줄, 젖줄이 있는 곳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적처럼 살 길을 열어주셨어요. 어릴 때 제가 궁금했던 게 있어요. 돈은 누가 만들고 누가 갖고 갈까 생각한 적이 있어요. 전혀 상상이 안 가시죠? 여러분 돈 만드는 재주 있으세요? 여러분 돈 어떻게 버는지 그 기술이 있어서 돈을 벌고 계세요? 여러분 먹고 사는 것 여러분이 능력이 있어서 만들어진 것 같으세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기적이야. 내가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그거 때에 따라서 누리고 있는 거 보면 기적 중에 기적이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한 해를 보내시면서 그 은혜 붙드시고 새 힘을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삼 절 칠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어떻게 표현하시냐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베푼 은혜를 이렇게 소개하고 계시는데요. 야곱의 집이여, 이게 바로 성도입니다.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사람이여, 바로 지금 남겨진 자로 우리의 성도들의 모습을 표현하신 겁니다. 뭐라고 하냐? 내게 들을지어다. 하나님에게 들으라 이겁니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배가 우리 어머니 태입니다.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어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다. 하나님 등에 우리가 언제 업혔어요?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품에 있었어요? 우리는 모르는데 주님은 그때부터도 우리의 도우심이 되셨음을 선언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 절을 볼까요? 여러분 한번 읽어봅시다. 사 절.
음. 여기 그대로 멈춰보세요. 저기에 기가 막힌 말씀이 나와요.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고 내가 품고 구하였느니라. 저분이 하나님이세요. 저 말씀은 태중에서부터 우리 죽음에 이르기까지 늙어 힘이 없고 병이 들지라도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붙드시고 계신다. 지키실 것이다. 할렐루야. 이게 은혜입니다. 금년에 이 자리에 지금 마침 오셨는데 우리 이두천 집사님 잠깐 일어나 보이소. 이 집사님이 지금 걸어서 여기 오시는 게 기적이 아닙니까? 인정하시면 아멘 하세요. 예, 여러분 아멘 말고 우리 이두천 집사님이 맞으세요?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 인정하시죠? 예, 앉으시기 바랍니다. 이두천 집사님 서울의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에서 모셔가라고 그랬습니다. 더 이상 병원에서는 치료 방법이 없어요. 암이세요. 그래서 제게 오시는 것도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 오시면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는 의술이 없어서. 그래서 따님이 서울에 있는 그 아파트에 게스트룸에 잠깐 모시고, 자, 우리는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 뭐죠? 가서 준비하세요. 의사 선생님이 그 말 하시면 무슨 뭘 준비하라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죠. 넋이 나갔어요. 근데 우리 이두천 집사님 오늘 연말 예배당에 걸어서 오셨어. 저렇게 회복시킨 것은 기적이죠. 주님이 믿음의 사람을 버리지 않은 것을 보여주시는 장면이에요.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몰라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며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고 내가 품고 구하였느니라. 얼마나 놀랍습니까? 근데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기가 막힌 말씀을 듣게 하시죠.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아겠냐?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 제가 전에 마이산에 가니까 사람들이 그 기와장에다가 이렇게 이름을 새기고서 누구는 천만 원도 내고 백만 원도 내고 막 십만 원 내고 이러는 거예요. 저게 뭐냐고 여쭸더니, 아, 거기다 소원을 쓰면은 응답이 있는데 주로 거기다가 그 쓰는 분들은 아기를 못 낳는 분이 아기 낳는 소원에 그런 거라는 거야. 나도 쓰면 아기 낳으려나 이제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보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와서 다 이름을 쓰고 기와장에다 값을 치르고 가는 거예요. 그래요. 그 기와장이 이렇게 한쪽에 쌓여 있는데 뭔가 수만 명이 싼 거예요. 집 몇 채 지고는 않겠어. 그래서 도대체 이게 이 일을 위에는 뭐가 있더니 큰 부처님을 세워놓고 그 부처님 앞에 절하고 하면은 아기가 태어난다는 거지. 야, 희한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부처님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부처님 앞 발, 발이 없어, 발이. 애문 나는 여성들이 돌로 깨갖고 갖고 왔어.
그래서 제가 그 부처님한테 한 말이 있어. 부처님, 발을 찍어가도 모르는데 어떻게 애기까지 주십니까? 여러분, 금으로 만든다고 돌로 새긴다고 황금을 입혀놓는다고 우리의 소원이 응답이 될까요? 우리를 보호하실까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어떤 형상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내실까요? 그리고 거기다 기도하면 응답을 하실까요? 이 세상에 그 어느 것도 아무리 아름답고 화려한 것도 아무리 크고 놀라운 것을 만들어 놔도 우리를 지키고 응답할 존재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우리 시선과 집중이 하나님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여기 있는 것이죠. 이 은혜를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이 연말에 하나님을 향해 갈 때 축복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으로 여러분, 사람이 우리를 도울 수 있을까요? 종종 우리는 착각합니다. 부모님으로서 여러분 생각이 우리 자녀의 모든 걸 책임질 수 있어요? 종종 여러분 결혼 전에 여성들이 그 묻는 질문이 있어요. 나 책임질래? 그러면 전부 다 그 머스마들이 뭐라 하냐면 딱 염려 말라고. 그놈이, 그놈아가 염려 없이 책임졌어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막 큰 소리 치고 별것이라도 할 것처럼 했는데 책임을 지키는 저도 못 지켜갖고 지가 넘어지는 걸 뭐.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 말에 속아서 얼결에 왔다가 지금 후회하는 분도 많을 거예요. 절대 사람은 사람을 책임질 수 없어요. 마음이야 얼마든지 가지만은 실제적 도움은 어느 한계에 머물러요. 그래서 예레미야 십칠 장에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나라가 약하니까 강한 나라에 의존하고 내가 힘없으니까 힘센 사람을 붙들려고 그러고, 근데 그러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약할 때 하나님 잡으셔야 돼요. 힘들 때 하나님 만나시라는 거예요. 저는 이거 추상적 언어가 아니에요. 늘 저도 평신도로 있을 때 목사님은 믿으라고 믿으면 된다는데 앉아서 생각하기를 믿어줘야 믿지요. 내 늘 성도 때 그랬어요. 누구는 안 믿고 싶냐고 목사님. 목사님 믿으세요? 그러면서 제가 목사님 믿으시면 그렇게 사십니까? 이게 제 청년 때 앉아서 여러분 자리에 앉아서 늘 불평했던 그 내용이야. 근데 제가 목사 되면서 했어요. 목사님, 제가 뻥치지 않게 해주세요. 성경대로 믿으면 역사 있음을 제가 증거가 있도록 해주세요. 또 신명기에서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 말은 있는데 실효가 없으면 그건 가짜다. 그 선지자 아니니까 믿지 마라, 이런 게 또 있어. 그러니까 목사가 설교를 했는데 거짓말처럼 뭐 있다 해놓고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 근데 여러분, 돌아보니까 제가 여기서 딱 이십칠 년째 되는데 기도한 것마다 다 역사가 일어나.
그러니까 어 제가 오늘 또 여러분에게 이 내게 주신 은혜를 꼭 기록해서 내시라는 거예요. 이름 써서 제 서랍에 이걸 쭉쭉 써오던 것이 있었고 아내고는 했는데 했던 것을 제가 요즘에 이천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이때치를 보고 있어요. 어떤 친구가 그때 저한테 엊그제도 말씀했지만 제가 제일 가슴이 와서 웃음이 나온 것은 제 부인이 저보다 한 뼘이 더 커야 된다는 거예요. 총각이 써낸 기도 제목이야. 무슨 말 아니죠? 그 뭐 믿음인 여성 어쩌고 썼는데 지금 보니까 딱 그놈보다 한 뼘이 큰 여자 만났어. 기적같이 만났어. 그리고 하는 거 보니까 그 여성의 믿음이 자기보다 훨씬 좋아. 그때 또 기도 제목으로 나보다 믿음 좋은 여자를 보내달라고 그랬어. 아무리 봐도 여성의 믿음이 더 좋은 거야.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께 써보시라는 거예요. 써서 꼭 내시면 앞으로 훗날의 역사가 돼. 아멘이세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삶이 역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자는 땅의 것에 목마름이 없다는 건데, 물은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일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한 같으니라. 아멘. 그러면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게 뭐라 하냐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사람은 안전하지 않은 존재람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에 제가 저 선교관을 지면서 거기다 이름을 뭐라고 할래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제가 음수사원이라는 한문을 갖다 붙였어요. 그랬더니 어느 분이 저한테 절간입니까? 이렇게 물어봐. 아, 절간처럼 생겼지. 여러분이 아마 공주 저 절간에 가면 음수사원이라 저게 써 있어요. 저게 지금 엠비씨 앞에도 써 있을 겁니다. 음수사원 굴정진이라는 용어인데요. 옛적 중국의 시인이 썼던 거예요. 뭐냐면 물을 마실 때 이 물이 어디서 나온 물인지를 알지 못하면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깨닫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물을 판 사람만 그걸 안 돼. 우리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 만드실 때 그걸 떠온 사람만 안 돼 있잖아. 그래서 새해는 여러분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이 어떤 은혜로 살고 있는지, 어떤 은혜의 끈이 있어서 오늘 여기 있는 거거든. 그 은혜를 붙드시고 힘을 내시라고. 그게 절간지름이 아니고 저게 은혜가 어디서 왔는지를 아시라고 붙인 내용이니까 볼 때마다 생각하세요. 내가 누리고 있는 은혜는 어디서 온 것이지? 그래서 보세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다. 이 고백이 우리 가정마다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갈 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향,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 거룩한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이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셨고 보호하시고 앞으로도 넉넉하게 채워주심을 믿으십시오. 많이 어려우신 분 계실 겁니다. 여러 모양으로 마음에 근심도 있고 걱정도 있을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내가 힘들 때 믿음이 살아나고 내가 어려울 때 손 내밀면 주님이 붙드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새해에 금년보다 더 좋은 은혜로 지켜주시는 축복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승리하실 겁니다. 모두 좋은 일이 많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